태을주는 훔치 훔치 태을천 사원군 훔니치아들 훔니엄이 사파 스물 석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범어의 훔, 이, 이 의미라는 게 우주의 근원 소리로서 모든 말과 소리의 씨가 되는 종자음절이라고 얘기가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우주 안에 있는 모든 소리를 머금고 있다. 창조의 근원 소리다. 동시에 그 마, 만유를 통일시키는 우주 가을의 생명 소리다. 소리의 열매다. 그래서 훔을 근본으로 한 태을주가 모든 주문의 뿌리가 될 수 있고 깨달음의 근원이 될 수 있다. 그래서 훔자가 박혀있는 태을주를 많이 읽을수록 정말 일상에서 신도의 조화가 무궁무진하게 기적을 어찌 보면 일상으로 체득하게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.
예, 앞에서 그 태고 시대에 그런 그 깨달음의 세계를 이렇게 주문으로 이렇게 깨달은 분들이 이렇게 에, 이거 만들어줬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, 그 만들어진 그 소리가 뭐냐 하면 그게 훔이거든요.
네, 훔.
훔. 훔. 그 태고 시대 때부터 훔이 나왔다 이거죠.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? 그 이제 지금 그 태고 시대 원형 문화가 그나마 지금까지 남아 있는 데가 인도거든요. 인도.
네, 인도.
네.
인도가 이게 좀 역사가 길죠. 그래서 인도에는 이 주문 문화, 그 다음에 훔 문화가 지금까지 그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우리한테까지 이제 들려오는 이제 옴마니밧메훔, 이 이야기는 우리 많이 들어봤잖아요.
네.
네네.
옴마니밧메훔. 그래서 그, 어, 이 우주의 본체, 이 우주의 생명세계가, 어, 그 생명세계를 소리로 형상화 시켰을 때 이제 옴은 그 씨앗 소리.
네.
그리고 그 씨앗이 싹 터서 점점 자라서 그 완성되는 것이 바로 훔, 훔으로 완성이 된다. 그래서 훔에는 또 옴도 그 속에 다 이렇게 포함이 되어
네.
음.
있다. 그래서 이 훔이라는 여기에서 어, 모든 것이 나오고 이 훔으로 이 우주 만유가 형성이 되고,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훔, 훔으로 인간이 만들어지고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구카이 스님이 에, 이렇게 그 생애의 한 저서로서 이렇게 남기신 음, 책이 이제 훔자의죠.
어.
훔이라는 글자, 훔, 글자 자자 뜻의자, 훔이라는 글자의 뜻,
음.
음.
이런 음. 책이죠. 거기에서 그 진언종으로서 마지막 그 돌아가실 때까지, 입, 어, 열반에 드실 때까지 이 그런 깨달음의 세계를 훔자이라는 책에다 담아 주셨거든요. 야, 내가 평생을 도를 닦고 도통을 하고 참 이런 걸 해보니까 그 모든 것이 훔에 들어있구나. 훔이라는 것은 이런 훔의 정체는 이런 것이고, 훔을 하면은, 훔이라는 진언을 하면 어떤 효과가 있고 어떤 결과가 맺어지고, 더 나아가서 미륵님이 오시는 그 세계에 미륵님이 이 세상을 건져서 구제하시는 어떤 그런 세계의 핵심 문제가 훔이다. 여기까지 구카이 스님이 말씀을 해주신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 태을주는 그리고 태을주와 훔과의 관계는 뭐냐?
훔이라는 그 이거는 뭐 뭡니까? 이 대우주의 생명의 그 핵, 그죠? 그 자체, 그 생명의 그 진액, 엑기스, 이것을 형상화한 것이 훔인데, 이 훔을 재료로 해서 어, 상제님, 증산 상제님께서 이것을 이제 모든 이 말법 시대의 중생들이 이 훔의, 훔의 그 영양소를 완전히 백 퍼센트 흡수를 해서 완전한 이렇게 구제받는 완성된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, 진언으로서 주문으로서 만들어서 재완성을 시켜주신 것이 이 태을주다. 이렇게 우리가 어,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우리가 이, 이 태을주의 역사성과 태을주의 어떤 그, 어, 어, 신성한 그 법력, 미륵 부처님의 그, 어, 꿈을 이루는 그런 도구로서의 그런 법력의 세계를 우리가 생각을 하면 정말 태을주가 이게, 이게 그냥 어느 날 내가 이거 태을주란 걸 알게 된 게 아니라 이거는 인류 역사 속에서 어, 공력이 이, 축적이 되어서 이렇게 완성된 거구나. 야, 이것을 정말 태을주는 꼭 알아야 되는구나. 태을주는 꼭 읽어야 되는 거구나. 이거는 뭐, 어, 남녀노소, 뭐 종교, 인종, 뭐 이런 거 구분 없이 모든 인류는 이 태을주라는 최고의 그, 어, 그런, 어, 신약, 뭐, 어, 최고의 그런, 어, 그런 성약으로서 어, 읽어야 되는구나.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이 현대 시대에 와서 이게 각성이 되고 현대 문화 속에 이렇게 펼쳐져야 되는 문제가 이 태을주에 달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